한국 와이더블유씨에이 연합회가 핵에너지를 끄고 정의롭고 평화로운 불을 밝히자며 제십삼 차 탈핵 불의 날 캠페인을 가졌습니다. 십일 명동 와이더블유씨에이 회관 앞에서 캠페인을 진행한 한국 와이더블유씨에이 연합회는 설계 수명이 끝난 노후 원전의 폐쇄를 요구하는 호소문을 발표했으며 고리 일 호기와 월성 일 호기 가동 중지 서명운동을 전개했습니다. 연합회는 수명 삼십 년이 끝나고 칠 년을 더 연장해 가동 중인 고리 일 호기의 경우 지금까지 백삼십여 건의 고장 사고가 반복돼왔다며 원전 사고가 발생할 경우 세월호 참사와는 비교도 안 될 재앙을 가져올 수 있다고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또 독일은 후쿠시마 핵사고 이후 이천이십이 년까지 핵발전소를 모두 폐쇄하기로 했다며 이천이십사 년 핵밀집도 세계 일 위도 모자라 열 개의 핵발전소를 추가로 건설하겠다는 정부의 계획은 국민의 생명을 위태롭게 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한국 와이더블유씨에이 연합회는 노후 원전 폐쇄와 신규 원전 건설 반대 서명운동을 에너지의 날인 팔월 이십이일까지 전개해 가겠다는 계획입니다. 한편 연합회에 소속된 부천 와이더블유씨에이는 전국 최초로 방사능으로부터 안전한 공공급식을 위한 진흥형 조례를 제정한 바 있습니다.